아,
잠깐만,
아, 아, 너 때문에,
너무 용량이 커서 그렇나?
아,
잠깐만.
나 너 때문에 잘 안 된단 말이야.
죄송합니다. 이건 아니.
너 또 나갔다 들어오지 마.
나도 들어가야지.
아!
미안해.
일단 작업 때문에 캐고하지? 안 돼!
아, 라인이 꽤 걸린다. 이제 제대로 하자. 너!
아, 아이, 이놈의. 나 너 때문에 엄청 많이 깔아놨단 말이야.
아, 됐다. 다행이다. 이제. 근데 나, 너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
때리지 마라. 확 죽여버린다.
떨어진 거잖니.
니가. 너 나 때리면 죽여버린다. 야, 나 죽이려고 돌칼 만들지 마라. 건방지.
돌거도 만들고 딴 것도 만들면 돼.
아, 나 하루 좀
음, 나무 도끼. 이제 동굴에서 하루 좀 보내. 하루 좀 만들어라. 야, 사과, 사과 주스 만들자, 우리.
사과 주스 못 만들잖아.
만들 수 있다. 물이랑, 어, 있잖아. 있으면. 몰랐냐?
나 사과 주스 먹어본 적 없어. 왜냐, 그딴 거 안 봐. 열로 들어가야지.
야, 안 아팠으면 좋겠다. 어, 잘하고 있어. 나가야 될걸?
아, 나 화면 좀 바꿀려놨다.
뭘로? 테이프째?
어, 테스트. 그, 그, 어, 라인님처럼 화면 좀 바꾸려고. 나 화면 꾸, 처음 꾸며보는 거야? 이거 진짜 나 처음 꾸며.
이제 나 이제 반성해야겠다.
진짜 제대로 해라. 나 이거.
어, 안녕하세요, 돈입니다. 제가 오늘 생선을
아, 진짜.
나도 게임이다.
아.
근데 왜 이리 어둡냐?
네.
양 좀 잡자.
야, 화면 진짜 이상해. 야, 내 봐라. <laughs> 아, 왜 안 떠?
화면 볼래. 응.
헤이.
응, 별로네.
화면이 좀. 근데,
너 그 따위 텔 저백 쓰지 마라.
그 딱이라고 했어요?
어, 미안.
야, 안투시 좀 주라, 이 자식아.
야한 뜻이 너무, 아.
꺼내도 되잖아.
어.
꺼내. 어디 있어? 너 어디 있냐?
어. 딱 야간 투시 더 달라기 없이다. 야간 투시.
자, 갈 필요 없어요.
우리는,
야, 화면 주세요.
어, 잠깐만. 여덟 개다.
어.
나 여덟 개 가져. 응. 지금 밤으로 바꿀 거야, 나.
응.
어차피 밤이 없다, 이거. 어차피 밝다, 이거. 근데.
야, 어때? 야,
응?
이거다. 별로. 좀 예쁘지 않나?
어,
일단 강문이가 캐자. 야, 이거 잘 봐. 씨앗 이렇게 생겼다. 되게
어, 그 텔,
예쁘. 내가 알려줄게.
어, 잠깐만.
한 세트나 남았어.
너 좋겠다. 나무 많아서. 너 근데 자작나무 몇 개? 오십사 개. 나 참나무 이십칠 개.
하면 진짜 어 예쁘지? 야, 하면 그다가 어, 어 좀 예쁘게 됐다. 야, 화면 좀 봐봐. 엄청 예쁘게 됐지.
응, 야, 깡충, 깡충. 그렇게 돼 있네, 점프가.
응, 응, 예, 되게 어 귀엽지. 이거 되게 귀여운 거야. 어, 동, 어, 동굴 찾았다. 어, 여기 철 있다.
나이스. 철, 철 네 개다.
와, 좋겠다.
어, 한 개 더 있다. 야, 이거 들고 생각하자.
나 그런 생각 없어.
깡충, 깡충. 야, 대박. 야, 이거 흙이야. 야, 이거.
야, 석탄 많이 캐라.
야, 흙이다, 이거.
야, 너 석탄, 석탄이나 캐라. 그 뭐냐?
야, 석탄.
이씨.
하면 되게 예쁘게 됐지?
그 땅이냐?
그래도 니 거보다는 예쁘다.
어, 좀. 야, 석탄을 많이 캐야 된다. 알겠지?
석탄 꽤 많이 깼다.
응, 이제 철을 캐야 되고, 그리고.
나 야간, 야간, 그, 야, 잘 봐! 야, 대박! 레벨 올랐는데 이렇게 됐어. 되게 예쁘죠, 이거?
우와.
와, 여기서.
되게 좋네.
어, 꽤 예쁘지.
난 철이나 캐야겠다. 어, 나 철 네 개.
철 찾나.
길이. 너 철 몇 개냐 있냐?
나 철?
어.
네 개. 아, 다섯 개, 다섯 개.
그때, 나 다섯 개. 그리고 네 개 더 있다. 나, 너보다 훨씬 많아.
점프. 어쩌라고. 너 내 동굴에서 그랬잖아. 여기 내가 찾았어.
그래?
응.
음, 열두 개.
니가, 여긴 네 동굴이 아니라 내 동굴이야.
아니야. 먼저 찾을 수도 있지만 어차피 들어가도 되는 거지. 허락 없어도 돼요. 집을 보시면 안 되지만.
그럼 자기 전용 집이라도 한 개 만들까?
응. 같이 사는 집도 만들고.
창! 같이는 안 쓸 거야.
응. 아, 용암이다! 튀어! 뭐, 아, 다행이다. 내 철이 열두 개나 있어, 너는?
나 안 캐는, 안 보여, 나는 잘. 나 지금, 어, 석탄만 겁나 많이 나.
너 석탄 몇 개야?
나 석탄 이십팔 개.
응. 와, 개많다. 나 석탄 아홉 개.
내보다 엄청 적네.
응.
근데 너는 석탄, 어, 꽤 많아야 돼.
응. 석탄이 많아.
나는 아홉 세트 만들 거다.
없어,
응.
나 석탄 만들, 어, 석탄, 어, 제조기 만들 수 있다. 넌 모르지?
음,
석탄 제조기 하면 진짜 좋아. 근데, 어, 어, 이건 아니다. 어,
나 좀 이따 용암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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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동이 좀 할 거다.
나 스폰 장소에 잠깐만 갈게. 스폰 장소에 나 이동할 수 있다.
어, 나이스. 철 엄청 많이 나왔다.
그래서 스폰 장소 어딘지 아냐?
음, 저기 나무 있던데.
너 길 아냐?
아니, 제대로 모르겠어. 어, 나 저기 철 있었는데 안 봤다.
우리 같이 다니자. 길 잃어버리면 우리 맞지?
아, 나 어떻게, 나 부서졌어. 야, 야, 그거 훔쳐가지 마. 내 거야.
알겠어. 우리 같이 다니자.
음, 아, 야, 거기 있는 거 내가 찾았는데 치사하다. 너 되게 치.
야, 나 안 캐져. 야, 캐져.
야, 왜 들고 와, 그거 내 건데.
뭐?
저기 위에 있던 철. 내가 발견, 철 강석.
나 철 안 가져가면 돼. 그래, 나 철광석 안 가져갔어. 오, 오케이.
저기 위에서 철 캐할게. 그거 내 건데.
어, 미안해.
이놈아.
우리 내 거 내 거 그런 거 없이로 하자. 자기가 먼저, 어, 있잖아. 어, 자기가 먼저 캐고 있는 거는, 어, 가, 어, 가.
그, 어, 캐고 있었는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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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